안녕하십니까, 이동한티비입니다. 오늘은 죽을 때를 알고 도리를 지킨다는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파트 창문으로 매미의 세차게 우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매미가 더운 대낮에 왜 저렇게 울고 있는지 그 이유를 알고 매미의 덕목을 알고 나니 시끄럽다고 불쾌하게 생각만 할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매미는 땅속에서 칠 년을 유충으로 살다가 성충이 되어 세상에 나와 한 달 정도 살다가 생을 마친다고 합니다. 짧고 굵은 매미의 삶을 군자의 다섯 가지의 덕을 겸비한 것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문청염금신 다섯 가지의 덕목을 살펴보면, 첫째, 두상유관대는 머리에 관대가 있으니 문인의 위상을 갖추었다. 둘째, 함기음노로 천지의 기운을 품고 이슬을 마시니 청렴함을 갖추었다. 셋째, 불식서직은 곡식을 먹지 않으니 청렴함을 갖추었다. 넷째, 처부소구는 거처할 곳을 만들지 않았으니 검소함을 갖추었다. 다섯째, 응시수절이명은 죽을 때를 알고 스스로 도리를 지키니 신의가 있다. 이 내용은 중국 진나라 유분이 지은 한선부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조선시대 임금이 정사를 볼 때에 머리에 쓰던 익선관은 매미의 날개를 본뜬 것이며 매미의 오덕을 생각하며 백성을 다스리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선지부지설이라는 말은 매미는 겨울의 눈을 알지 못한다는 뜻으로 자기가 보지 못했다고 해서 남의 말을 믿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선년이란 말은 매미를 선년이라 했으며 원래 자태가 예쁘다는 뜻입니다. 옥선이라는 말은 죽음을 마지막 손질하면서 입을 막아 주는 데 쓰던 매미 모양의 옥을 말합니다. 매미가 우는 것은 수컷이 암컷을 부르기 위해 서로 울기 경쟁을 하는 것입니다. 수컷이 한 곳에서 이, 삼 분 동안 울다가 암컷의 반응이 전혀 없으면 다른 곳으로 장소를 옮겨 운다고 합니다. 입추가 지나면 겨울이 오기 전에 짝을 맺기 위해서 매미들이 더 세차게 울어, 울어댄다고 합니다. 한국에는 참매미와 말매미, 쓰름매미 등 열다섯에서 스물일곱 종의 매미가 서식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도 매미와 같은 오덕을 행하는 선비도 있었지만 매미 오덕과 거리가 먼 부독한 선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매미 오덕을 실천하기 얼마나 어려웠으면 매미 오덕의 의미가 담겨있는 익선관을 만들어 임금의 관으로 사용했겠습니까? 지금도 글을 좋아하고 깨끗하고 겸손하고 겸, 검소하며 신의가 있는 매미 오덕을 갖춘 정치인과 공무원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짧은 지식으로 입에 발린 말 장난을 좋아하고 부정부패를 일삼고 겸손한 척하며 목에 힘을 주고 아나무인이고 부동산 투기를 일삼고 잘못을 저지르고도 사과할 줄 모르고 내로남불의 포상들이 우글거리는 세상이 지금 세상입니다. 폭염이 기승을 부리던 한여름도 입춘이 지났으니 곧 물러갈 것입니다. 땅속에 칠 년간을 은둔해 있다가 세상에 나와 본분을 지키며 종족 번식을 위해 짧은 기간을 작열하는 태양을 향해 한가득 세차게 울다가 곧 떠나갈 매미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중생들이 땅 위에 태어나 살다가 가는 것에 것이 매미의 일생보다 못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인간이나 매미나 울다가 가는 것은 같지만 매미는 죄를 짓지 않고 살다 갑니다. 인간은 온갖 죄를 짓고 후회를 남기고 한을 남기고 갑니다. 오늘 덥지만 매미 우는 소리를 들으며 매미 오독을 생각하면서 시원한 피서를 해볼 일입니다. 감사합니다.